아, 늦었다. 아, 다 챙겨왔겠지? 어, 어? 환전한 돈. 아, 두고 왔어! 아, 망했다, 망했다. 미쳤어, 진짜. 다시 가, 말어. 아, 어떡해. 응? 뭐야?
글로벌하게 누려 지엘엔.
환전이 와 필요한데.
이게 아닌가? 계산이 틀렸나? 아, 나 잔돈 더 있었던 것 같은데? 아, 이 중에 하나쯤은 있겠지? 아, 이건 달러고. 어, 어디에 넣어놨지? 캐리어에 있나? 아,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 있겠지, 있겠지. 뭐야?
글로벌하게 누려 지엘엔.
잔돈이 와 필요한데.
어, 대만 예쁘네. 음, 역시 자연광이야. 스토리 올려야지. 응? 지갑 어디 갔지? 음, 뭐 상관없나?
글로벌하게 누려 지엘엔.
지갑이 와 필요한데.